운동하고 왔어요. 정말 아주 리틀 비트 근력 운동을 하고 조금 빠르게 걷고 약간 땀이 났는데 확실히 진짜 운동을 한다는 건 정신 건강에 정말 도움이 되는 행동이야. 자꾸만 내가 바꿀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 생각하지 말고 내가 바꿀 수 있는 것, 나한테 도움이 되는 것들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데 자꾸만 생각이 흩어지는 게 이게 병이겠지? 어때요? 왕관도 써봤는데 저는 이제 취침 전 약을 먹고 잘 겁니다. 약 성분은 명인 탄산 리튬정 150mg 하고 아빌리파이 2mg. 이런 약들은 처음 누가 발견해내고 이런 약들이 사람의 호르몬, 뇌, 신경에 어떤 작용을 하는지 어떻게 알아낸 걸까? 신기해. 인간은 정말 대단하고 병신 같은 존재야.